네, BCGI 성경적 교회성장연구소의 명성훈 목사입니다. 오늘은 우리 열린문 교회의 청년을 담당하고 계시는 우리 김원국 목사님 모셨습니다. 목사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우리 싱글 목장이라고 그래요?
네.
청년부라고 그래요? 우리 열린문 교회 청년 부서를 뭐라고 부른다고 그랬죠?
네, 저희 열린문교회에서는 청년부라고 하는 용어를 쓰지 않고 있습니다.
않고, 네.
저희 청년들이 모이는 모임을 싱글 목장 이렇게 명칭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유는 대부분의 목장의 구성원들은 다 미혼인 싱글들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말하고 있고요.
네.
또 그들을 섬기고 있는 목자들은 기혼자이거나 또 이미 결혼하신 부부들이 섬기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명칭을 싱글 목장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청년들이 이제 장년이네요. 이제 장년 부서의 싱글 목장이라고 봐야 되겠네.
네, 그래서 이제 아마 가정교회에서는 명칭 자체를 노인들이 모이시면은 실버 목장, 그 다음에 이제 젊은 이렇게 부부들이 모이는 곳은 그냥 일반적으로 목장, 그리고 이제 싱글들이 모인 곳은 싱글 장년 목장, 그런데 이제 명칭이 좀 길어지니까 그래서 그냥 싱글 목장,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실버 목장. 네. 네. 싱글 목장이라고. 그럼 목사님께서는 여기 부임하신 지가 얼마나 되시죠?
저는 본래 열린문교회 출신입니다.
네.
청년 때부터 열린문교회에 있었고, 나중에 신학을 공부하고 또 사역자의 길을 걷기도 했고, 그러다가 한 5년 정도 일반 교회에 가서 이렇게 부목사로 사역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지고 있다가 최근에 2015년에 다시 이제 그 이전에 교회가 서울의 이문동에 있다가 양주로 이전해 오면서 아마 다른 많은 부서들도 다 힘들어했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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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교회와 집과의 거리 때문에 힘들어했겠지만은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옮겨 다녀야 했었고, 또 자기 차가 없어서 교회를 오는 청년들이 가장 많이 힘들어했습니다.
네. 네.
물론 이제 그런 환경적인 인프라적인 내용이기도 하지만은 그 외에도 우리 청년들이 많이 힘들어한다는 소식을 듣고 다시 저에게 와서 이렇게 우리 청년들을 좀 세워주고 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이 있어서 그냥 흔쾌히 와서 다시 섬기고 있습니다.
그렇겠네. 네. 네. 그러니까 목사님은 뼛속에 가정교회 정신이 들어가 있으시겠어요?
아직은 많이 부족합니다.
<laughs> 우리 그 열린문교회 우리 싱글 목장 그 현황이라고 그럴까?
<laughs>
목장이 지금 몇 개죠?
네. 현재 저희 교회는 목장이 총 이제 9개 구성되어 있습니다.
싱글 목장이 9개.
네, 네.
네, 네.
그 중에서 이제 장년 부부들이 섬기는 목장이 3개. 그 다음에 이미 결혼하셨지만은 지금 혼자 되신 분이 섬기시는 목장이 1개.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순수하게 싱글들로 구성되어 있는 목장 안에 싱글 목자인 경우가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자매가 섬기는 목장이 2개, 형제가 목장이 섬기는 곳이 3개 해서 이렇게 9개로 섬기고 있습니다.
네. 네. 그 뭐 부부나 아니면은 또 혼자 되신 분 중에 여성은 괜찮은데 형제가 목자일 경우에는 음식은 어떻게?
네. 네, 네. 네. <laughs> 너무 감사하게도 이제 목장 안에서 이미 이제 교회 식구들이 체질적으로 잘 성장을 했기 때문에 그런지 음식을 준비하는 것 때문에는 한 번도 문제 삼는 경우가 없었습니다.
형제가 해요? 네. 네. 문제가 없었어요.
오히려 이제 형제가 목장의 목자일 경우는 목장 식구 중에 자매들이 와서 같이 돕고 또 부모님들이 많이 섬겨주시고, 그래서 오히려 글쎄요, 아마 가정교회가 이렇게 정착되는 과정에서 많은 교회들이 또 특별히 목녀님들이 그런 간증들을 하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네. 그렇겠죠. 어. 음.
가정교회 3년 할 때까지는 밥하는 게 제일 힘들었는데 3년 지나고 나니까 밥하는 것은 문제도 아니더라.
네. 네. <laughs> 네.
정말 힘든 거는 내가 영혼들을 잘 품고 있는지, 그들을 내가 잘 위해서 섬기고 기도하고 있는지, 이 부분에 대한 고민을 털어놓은 이야기를 들었을 때 오히려 현재 저희 싱글 목장의 목자들도 밥보다는 그들의 필요를 내가 충분히 채워주지 못하고 있는 것 때문에 오는 그런 거룩한 부담감으로 많이들 힘들어하고 오히려 기도하면서 극복해내고 있습니다.
그렇지. 네. 네. 음, 음. 네. 보통 이제 싱글 목장을 하는 교회에서 보면은 목장들이 교회에서도 많이 모여 그러더라고요.
네, 네, 네.
우리 목사님 교회는 어떠세요?
초기에는 가정을 오픈하는 게 쉽지 않았기 때문에 전환하고 난 다음에 얼마 되지 않아서는 더러 교회들에서 예배당에서 많이 모였습니다.
네, 네.
또 예배당에서만 모이니까 너무 식상하다 해서 카페, 식당, 혹은 제3의 장소에서도 모이기도 했지만은 역시 가정교회는 집에서 모이는 것.
네.
그곳에서 밥을 먹고 깊이 있는 삶을 나누고 그리고 뜨겁게 찬양을 하고 기도해야 되는데 식당이나 제3의 장소에서는 불가능하지 않습니까?
음, 음, 네.
또 물론 예배당에서 모일 때에는 다른 게 모든 게 가능하지만은 밥을 먹고 오시는 분들을 섬기고 또 오픈된 삶을 한다는 부분에 있어서는 제한 조건이 있었습니다.
음,
그래서 저희 교회는 지금 아주 부득불 어떤 긴밀한 상황이 있었을 때에는 카페나 식당이나 예배당에서 모이는 경우도 1년에 한두 번 정도는 있습니다.
음, 음, 음.
그러나 집에서 모이는 것을 원칙, 그렇게 해서 잘 하고 있습니다.
9개 싱글 목장이 다 집에서 돌아가면서 혹은 목자의 집에서 그렇게 모이고 있군요.
네, 네. 네, 네, 네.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 분가 경험이 있는 목장이 뭐 대부분 있겠죠?
예. 네, 네.
네, 네,
싱글들은 또 잘 세워지다가 결혼을 하게 되면은 장년 부부 목장으로도 이렇게 옮겨가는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분가가 그렇게 활발하게 이루어지지는 않고 있지만은 최근에 이제 분가의 경험들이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이렇게 젊은이들이 모여서 예배하면서 영혼 구원에 대한 기쁨을 맛보고, 그러면서 또 한 명의 제자가 세워지고, 아마 그런 일들은 아마 다른 일반적인 교회들에서 있는 것처럼 아주 저희 싱글 목장 안에서도 아주 좋은 사례가 되고 있습니다.
음. 네. 지금, 우리 목사님 교회 싱글 목장이 이제 다른 일반적인 가정교회 싱글 목장하고 거의 이제 대동소이하고, 또 제가 알기로는 우리 이재철 목사님이 가장 모범적인 가정교회의 서클 안에서도 가정교회의 매뉴얼대로 그 원칙과 원리대로 이렇게 하셔서 더 잘 되고 있는 건강한 교회로 알고 있거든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싱글 목장도 마찬가지겠죠?
네, 저희 교회도.
그러나 이제 뭔가 이 열린문 교회에서만이 가질 수 있는 그런 독특한 문화라고 그럴까?
네. 음,
아니면 또 사역의 여러 가지 이제 병법이나 전략을 중심으로 과연 이 청년들 어떻게 할 것인가?
음, 음. <laughs>
점점 청년들이 지금 빠져나가잖아요.
네, 네. 네, 네.
지금 청년 아니야? 밑으로 계속 내려간다잖아요. 이젠 초등학생부터 교회를 떠나기 시작한다고 그러는데, 이러한 상황에서 이 가정교회의 특히 이제 싱글 목장의 역할 또는 어떤 그 비전과 희망, 뭐라고 생각하시는지 좀 종합적으로 말씀해 주세요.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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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일단은 저희 교회 이제 싱글 같은 경우는 너무 감사한 거는 벌써 이제 19년 차에 접어들고 있는 이제 가정교회 우리 나름대로 역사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어린이 목장부터 성장해서 또 청소년부 안에 있는 1318 목장을 경험하고 그리고 이제 싱글로 올라온 청년들이기 때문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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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절반 이상 돼요?
아니요. 지금 곧 80% 정도가 이미, 네네네, 예.
80% 정도가 어린이 목장에서부터 올라온 아이들이야. 이야, 그러니 든든하겠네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모임 자체, 목장 자체, 그거에 대한 부담감은 전혀 없습니다.
네.
오히려 그냥 어떤 전통을 넘어서, 문화를 넘어서 목장은 체질이 돼 있다.
아하.
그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렇구나.
그래서 모임 자체는 큰 부담이 없습니다.
네네네네.
그러나 이제 제가 이제 우리 싱글들을 세워가면서 가장 큰 부담감은 이 청년기 때 누구나 한번 고민하고 있는 믿음과 신앙에 대한 이런 고민들, 그리고 기독교적 세계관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과 그러지 않고 살아가는 것에서 오는 어떤 이런 갈등들, 이런 것을 풀어주는 것이 이제 저의 가장 중요한 사역의 목표이기도 합니다.
네. 네.
그래서 작년까지는 사실은 예배자로 세워지는 부분, 그 다음에 저희 이제 가정교회에서 세축에서 중요하게 말하고 있는 삶 공부에 대한 부분, 이런 부분들을 많이 강조해 있었습니다.
네, 2019년도에 사역 주제에서 가장 중요하게 여기고 있는 것은 목장입니다. 그냥 모이니까 목장이 아니라 가정교회가 추구하고 있는 교회 본질로서의 목장, 진정한 코이노니아가 있는 목장, 철이 철을 날카롭게 한다라고 하는 그런 어떤 말씀처럼 다른 사람의 신앙을 보고 배우면서 자신을 다시 한번 성찰하고 또 이렇게 세워져가는 이런 모습이 되게 하기 위해서 목장 안에서의 꽃을 피우는 것, 열매를 맺는 것, 이런 부분들을 아주 중요하게 강조하면서 2019년도에 있는 목장 모임을 좀 활성화시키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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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더욱이 사실은 또 이제 청년들은 다양한 영적 필요나 생활의 필요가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좀 극단적인 표현으로 쓰자면은 관계 중독 그런 부분인데, 사람을 그리워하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어떤 관계적인 영역을 더 확장시키려고 하는 그런 어떤 욕구들이 있습니다.
음, 네. 네.
그래서 목장 식구들끼리만 만나면 우리 다른 청년들을 모르잖아요.
그렇죠.
교회 다른 식구들을 모르잖아요. 이런 부분들 때문에 안고 있는 부분이 있어서 이 부분을 어떻게 하면 도와줄 수 있을까 하고 좀 노력을 하던 차에 저희 교회는 매년 11월 달이 되면 연합교회 일사역, 목장 일사역이라고 하는 주제를 걸고 사역 박람회를 하고 있습니다.
모르죠. 음, 음, 네.
그러면은 사실 교회 안에는 다양한 사역들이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의 도움 필요 없이 혼자서만 할 수 있는 사역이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나 사실 청년들에게는 혼자서 할 수 있는 사역, 그거보다는 두세 사람 혹은 공동체가 함께 할 수 있는 사역을 하면서 그 사역을 하면서 얻는 기쁨, 그리고 본인이 헌신하고 봉사하면서 연합교회 공동체에게 영적인 유익을 끼치는 기쁨, 그러면서 관계의 폭을 확장시켜 갈 수 있도록 돕는 그런 사역들을 좀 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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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다 보니까 요즘 청년들이 우리 싱글들이 드린 예배 안에서, 그리고 싱글들끼리 모이는 목장 안에서의 어떤 그런 코이노니아와 또 기쁨도 누리지만은 연합교회 공동체 안에서 교회학교 교육목자로 섬기는 거, 찬양팀으로 섬기는 거, 혹은 교회 안에 다양한 부서 안에 같이 인볼브를 돼서 이렇게 동참하는 기쁨을 누리는 그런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싱글 목장에 소속된 청년들이라도 연합 예배라는 개념은 다 같이 드리는 거예요.
네네.
장년부하고.
네네.
주로 이제 3부 예배 예를 들어서 그런 식으로 조금 특화는 됐겠지만.
네네네. 네네네.
네. 그러니까 1부, 2부, 3부 똑같아요.
네.
담임 목사님이 설교하시고.
아니요, 아니요. 저희는 이제 1부, 2부는 담임 목사님이 설교하시고 3부는 제가 인도하면서 아무래도 청년들이 안고 있는 다양한 필요나 또는 청년의 때 고민하고 있는 부분들을 말씀으로 또 예배로 같이 이렇게 돕고 있습니다.
3부는 네. 그럼 거의 다 대다수 싱글들은 3부 예배, 우리 싱글 목장 담당 목사님이 설교하는 예배에 이제 예배를 드리겠네요.
네. 네. 네, 네.
어,
전체 예배 인원의 한 90% 정도는 3부 예배를 저하고 함께 드리고 있고, 부득불 직장이나 혹은 어떤 다른 이유 때문에 1부나 2부 예배를 드리는 청년들 숫자가 매주 한 10명 내외 정도 그렇게 되고 있습니다.
음, 네. 시간 문제 때문에. 삶 공부는 또 어떻게 싱글들이 따로 해요? 아니면은 작년, 네,
처음에는 따로 하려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연합교회하고 분리되는 경향이 많았었습니다.
그런 경향이 있을 거예요. 예.
그래서 교회에서 개설 중에 있는 필수 삶 공부는 연합교회 차원에서 운영되는 대로 그대로 하고, 청년들에게 특화되어 있는 삶 공부를 하긴 그렇지만 이제 예비부의 삶 또는 청년들이 안고 있는 고민들을 같이 이렇게 북쉐어하면서 풀어가는, 삶 공부 개념은 아니지만은 그런 시간들 좀 가지면서 같이 좀 배워가고 또 세워져가는 그런 시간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네. 그 예배와 또 목장과 그다음에 삶 공부 말고 또 청년만의 어떤 독특한 또 공동체적 문화가 있단 말이에요.
네, 네.
이제 그런 거를 충족시키기 위한 어떤 행사적 개념의 그런 사역들이 있습니까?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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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은 이제 담임 목사님도 그러셨고, 처음에는 청년들이 이웃에 있는 어떤 교회는 이런 것도 합니다.
음,
우리도 하게 해주십시오.
네, 네,
이런 요구를 많이 했었습니다. 근데 사실 하고 보니까 교회 본질보다는 본인들의 욕구 충족에 지나지 않는 거예요.
음, 음,
제가 말하는 교회 본질은 우리 가정교회에서 늘 말씀하고 있는 내용대로 과연 그 일을 통하여서 영혼구원이 일어났느냐, 교회가 건강해졌느냐, 복음이 확장되었느냐, 이 개념보다는 이미 복음 안에 있는 사람들끼리 자신들끼리 어울림 그 정도 이상을 벗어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신앙과 또는 믿음에 대한 부분을 강조하기 위한 부분에서 청년들을, 우리 싱글들을 위한 동계학의 수련회는 일단 기본적으로 하고 있고요.
음, 음.
네네.
수련회, 오케이, 예.
그 다음에 이제 매년 현재는 가기는 어려워서 못하고 있습니다만은 격년으로 해서 해외 단기 선교를 저희 교회가 목장이 후원하고 있는 선교지를 탐방하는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네, 네,
작년에는 캄보디아를 다녀왔습니다. 저희 교회에서 직접 파송 받으셨던 선교사님이 계신 곳인데, 갔을 때 저를 포함해서 14명의 우리 싱글 가족들이 다녀왔는데, 갔다 오고 난 다음에 너무 영적인 변화를 경험했고, 또 영혼 구원의 기쁨이 얼마나 큰지를 맛볼 수 있는 시간이었고, 그 다음에 저희 교회가 얼마나 귀한 사역을 하고 있는지 그런 부분들을 본인들이 마치 숲 밖에서 숲을 봤을 때 그 아름다운 모습을 현장에서 경험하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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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싱글 목장의 목원들은 일단 이제 결혼하면은 거기서 졸업을 하는 거예요, 원칙이.
네네.
그래서 다 장년으로 들어가는 거죠.
네네. 네네.
그러니까 결혼하기 전까지에, 그러니까 나이대가 이제 뭐 10대 후반, 고등학교 졸업하고 나서부터 결혼할 때까지, 뭐 많으면 뭐 30초까지도 있긴 있겠네요.
네. 네. 네네. 지금 현재 이제, 네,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예외 조항 중에 하나는, 그냥 결혼을 준비하고 있다가 결혼을 했을 때 당연히 이제 장년 목장, 부부 목장으로 가는 게 원칙이지만은 싱글 목장에 목자나 목녀로 헌신할 경우는 계속 싱글 목장에 남아있을 수 있도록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결혼을 안 해도 나이가 예를 들어서 뭐 30 이상 되고 그러면 그냥 자기 선택에 의해서 장년 목장으로도 얼마든지 갈 수 있는 거고요.
네.
그렇죠.
네. 네.
네,
근데 이제 대부분 장년 목장으로 가는 경우가 더러 한두 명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청년들끼리의 문화, 청년들끼리와의 관계 이런 부분들을 오히려 더 좋아해요.
네,
그래서 대부분 싱글 목장에 다 머물러 있습니다.
네.
네.
참 이게 어느 교회마다 고민이 이제 청년 목회단 말이에요.
네.
우리 마지막으로 목사님께서 이 싱글 목장을 통해서 청년들의 마음을 얻고 영혼을 구원하고 그리고 또 교회를 건강하게 든든히 세워나가는 이러한 걸 염원하는 다른 이제 목회자들, 청년 쪽이 잘 안 되거나 또 없거나 이런 교회의 목회자에게 한 말씀 주시고, 그 다음에 특히 이제 싱글 목장을 섬기는 그런 사역자들에게 줄 수 있는 팁이 있다면 한번 말씀해 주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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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너무 광범위한 내용이기 때문에 짧은 시간에 일축하기는 어렵겠지만은 싱글 목장이 가지고 있는 가장 큰 장점은 모이면 그 자체로 역동성이 생긴다는 얘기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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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억지로 프로그램화하고 억지로 어떻게 하는 부분보다는 그들이 모일 수만 있다면, 모이게만 해주면은 그 안에서 역동성이 저절로 일어난다는 얘기죠.
음,
마치 예수님 말씀처럼 두세 사람이 모인 그들 중에 내가 함께 하신다고 하시는 그 말씀이 그대로 응해지는 모습을 봅니다.
네, 네,
물론 또래 또래끼리 모여놓으면 큰 변화가 잘 안 일어나더라고요. 오히려 좀 더 성숙한 사람이 있고 따르는 팔로우가 있는 모습이 있는 것, 또는 좀 나이를 좀 먹은 사람이 있고 나이가 좀 어린 사람이 있는 것, 이렇게 해서 또래보다는 다양한 연령층 그리고 다양한 어떤 사회적 경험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함께 모였을 때 그 부분이 더 하나님 앞에서 잘 세워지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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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일련의 예로 최근에는 또래 집단으로 모여 있었던 몇 개의 목장들을 좀 재편했습니다.
섬기는 목자도 힘들고 자기들끼리도 나누는 얘기라든가 이게 너무 천편일률적으로 비슷한 얘기들을 나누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목자 목녀가 섬기면서 권면을 하거나 도움을 준다 해도 목자니까 그렇잖아요, 이렇게 반응하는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오히려 맏형 같고 누나 같은 사람이 있는 그런 구성원으로서 목장을 좀 세워가는 것이 중요하다고 봅니다. 더욱이 아직도 저희들도 고민입니다만은 싱글 장년이 직접 목자를 한 경우 물론 잘하고 있습니다만은 뭔가 안정감은 부족합니다. 그리고 또 청년들의 입장에서는 그 다음 단계로 중요하게 여기는 것이 행복한 가정이거든요. 그러면은 목자 목녀가 행복한 가정으로 행복한 사역을 하고 행복한 삶을 영위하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은 너무너무 소중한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가능하면 좀 청년들에 대한 남다른 하트를 가지고 있는 젊은 부부들이 목자 목녀로 세워질 수 있도록 해서 그들을 섬기고 또 사역하는 기쁨을 맛보는 것, 이건 너무너무 소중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할 수만 있다면은 다음에 이제 목장을 새로 준비하고 있거나 또 앞으로 가정교회로 전환하려고 하는 교회들은 이런 부분들을 좀 참고하면 막 싱글들이 스스로 그들을 세우기 위해서 힘쓰고 애쓰다가 번아웃되는 어떤 그런 일들보다는 함께 세워져가는 기쁨을 맛볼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너무 소중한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에 뭐 작년도 그렇고 이렇게 작년 부부들도 그렇고 싱글들도 그렇겠지만은 더없이 필요한 부분은 역시 헌신된 제자를 세우는 것입니다.
그렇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역에 쓰임받는 기쁨을 주셨다라고 하는 이 은혜를 갖는 사람들이 목자와 목녀로 헌신되어졌을 때 그 일은 너무너무 자연스럽게 이루어져 갑니다. 그래서 그들이 하나님이 기뻐하는 귀한 일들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는 부분인데, 그래서 뭐 우리 현재 저희 교회 젊은 싱글들이 목자를 하고 있지만은 할 수만 있으면은 장년 부부들이 목자를 할 수 있도록 좀 세대 교체를 한다고 할까요? 그런 변화를 가지기 위해서 노력 중에 있습니다. 막 그렇게 한다면은 저희 교회를 비롯하여서 앞으로 가정교회를 세워가려고 하는 많은 교회들이 아마 다음 세대의 청년들을 잘 세워내는 귀한 어떤 사역이 이루어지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네.
아마 어린이 때부터 목장 삶을 그렇게 철저하게 습관화시키면 자연스럽게 청년들을 이어질 것 같고요.
네, 네, 네. 예.
그 청년들, 우리 목자를 위한 싱글, 그러니까 목자의 어떤 컨퍼런스나 수련회 물론 있죠.
네.
우리 국제 가정교회 사역원에.
네, 네, 네. 네, 네, 있습니다.
그리고 또 목사님과 같은 그런 청년 담당 사역자들의 어떤 그런 네트워크도 모임도 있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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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런 것들을 좀 이렇게 좀 참여해서 익히고 준비하고 그러면 교회마다 우리 목사님 교회처럼 싱글 목장들이 그렇게 견고하게 섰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아, <laughs> 예.
아유, 바쁜 시간에 좋은 말씀 너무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